오늘 읽을 책은 동전 하나로도 행복했던 구멍가게의 날들, 그림과 글 이미경, 출판사는 남해의 봄날입니다. 프롤로그, 기억 속 구멍가게로 가는 길. 구멍가게를 그려온 지 20년이 되어간다. 언제 이렇게 지나왔을까? 문득 낯선 시간에 서 있는 듯하다. 1997년 퇴촌 관음리 가게와의 강렬한 인연을 시작으로 쉼없이 구멍가게를 찾아다녔고 그려왔다. 목적지도 없었다. 시간이 허락하는 한 발길 닿는 대로 틈만 나면 길을 나섰다. 전국 곳곳 안 가본 곳이 거의 없다. 세월이란 말이 피부로 느껴질 만큼 20년 사이 많은 것들이 부서지고 바뀌고 새로 들어섰다. 지난 봄 8년 전에 다녔던 길을 다시 밟아갔다. 오래전 길 위에서 만난 가게도 어르신도 골목도 넓게 확장된 도로와 새로 지어진 건물들 사이에서 자취를 감추었다. 처음 구멍가게를 그릴 땐 오래되어 낡고 소소해서 볼품없어 보이는 가게가 지닌 은근한 아름다움에 마음을 빼앗겼다. 40년 넘게 한자리를 지키며 뚝심있게 살아온 주인의 삶이 궁금했다. 그러나 차츰 시간이 흐르며 그 구멍가게들이 더 이상 대물림되지 않을 것 같아 안타까웠다. 부디 구멍가게를 지키고 있는 어르신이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빌었다. 우리 곁에서 완전히 사라지기 전 기록할 수 있다면 내 그림 속에라도 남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었다. 어느덧 그동안 그려온 가게와 주인 어르신 대부분이 내 그림과 기억 속에만 남아있다. 다시 그 공간을 찾아볼 수도 없고 보았다고 다음을 기약할 수도 없기에 슬프고 안타깝다. 길 위에서 멋진 구멍가게를 만날 수 있는 행운 역시 점점 희박해졌다. 막연한 기억과 추억, 구멍가게에 대한 동경과 연민을 이제는 떠나보내야 할 때인 것 같다.
그동안 인연이 된 여러 구멍가게의 그림, 그리고 그 이야기들을 풀어놓으려 한다. 내 기억 속에 빼곡히 저장해두었던 이야기를 나와 함께 오늘을 살아가는 이들과 나누며 공감하고 추억하고 싶다. 이제는 전설이 된 가게들을 소개하는 것은 더 늦기 전에 우리와 한 시대를 더불어 살았던 소소하고 소박한 존재들과 눈빛을 나눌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작은 속삭임이기도 하다. 우리 주위에 늘 함께했던 낯익은 것에 눈을 돌리자. 함께한 시간만큼 마모되고 둥그러진 모서리에서 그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아름다움과 가치를 발견할지도 모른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거기엔 시간의 흔적이 있고 따스함이 있다. 기억 속 한 구석에 자리하고 있던 구멍가게로 가는 길. 모퉁이를 돌면 그곳에는 소박하고 정겨운 행복이 있다. 마당 있는 집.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마당 중앙에 우물이 있고 한쪽에는 마중물을 붓고 퍼 올리는 펌프가 있었다. 요즘은 시골이라도 수도꼭지만 돌리면 양수기가 지하수를 퍼 올리지만 예전엔 작은 몸집으로 온몸에 힘을 실어 손잡이에 매달리듯 펌프질을 해야 겨우 세수대야가 찰 만큼의 물을 받을 수 있었다. 냉장고가 없던 시절, 한여름에도 차다못해 시린 지하수에 수박 한 덩이 담가두었다가 잘라 먹으면 그 시원함이 온몸에 퍼졌다. 커다란 빨간 고무대야에 물을 퍼담아 물장구를 치다 해를 등지고 물을 내뿜으면 나타나는 무지개를 보고 신기해하며 웃었다. 마당 가득 하얀 이불 호청을 널어두면 빨래 사이사이 얼굴을 파묻고 냄새를 맡으며 좋아했다. 마당엔 분꽃, 맨드라미, 봉숭아, 샐비어 같은 화초가 있었다. 자주빛 샐비어 꽃을 입에 물고 달콤한 꿀을 빨아먹기도 하고 갑갑함을 참아가며 열 손가락 묶어 봉숭아물을 들였다.
엄마는 고추장을 만들려고 엿기름을 달이셨는데 달달한 냄새가 전해지며 엿기름 한번 맛보려 그 곁을 기웃거렸다. 겨울이면 화단에 김장독을 묻었다. 한겨울 펌프가 얼면 뜨거운 물을 부어 녹여가며 지하수를 퍼올렸다. 씻을 때면 솥단지에 물을 데웠었는데 차례가 밀리면 차가운 물로 눈곱만 겨우 떼는 고양이 세수를 했다. 마당이 있는 집에서는 추억도 깊다. 외할머니의 유산. 어릴 적 그리기는 제일 좋은 벗이자 놀이였다. 누가 커서 뭐가 되고 싶니 물으면 대답은 늘 같았다. 화가요. 꿈이란 걸 갖게 된 무렵부터 나의 단골 대답이었다. 가족 중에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없지만 손재주가 좋은 분은 있다. 양장 기술이 남달랐던 어머니, 그리고 전설 같은 솜씨의 외할머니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기억 속의 외할머니는 온통 하얀색이다. 은발을 곱게 빗어넘겨 비녀로 쪽을 지고 하얀 무명이나 모시로 지은 한복을 즐겨 입으셨다. 내가 어릴 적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모습도 꿈처럼 아련하다. 그러나 결코 잊을 수 없는 할머니의 물건이 하나 있다. 엄마의 반지꼬리에는 빨간색 비단으로 꼭지를 단 사과 모양의 예쁜 실꼬리가 있었다. 외할머니가 시집가는 엄마에게 만들어준 것이다. 무명실을 어슷하게 감아 둥근 사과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어린 내 눈에도 사람 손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믿기 힘들었다. 외할머니의 실꼬리는 오랜 시간 나와 함께했다. 어떤 때는 장난감이 되었고 이가 흔들릴 때면 실꼬리에서 푼 실을 이에 걸어 뽑았으며 내가 체했을 때도 엄마는 실꼬리를 찾아 손가락에 실을 감고 바늘로 손을 따주셨다. 내가 커갈수록 실꼬리는 점점 작아졌다. 그리고 어느새 나는 더 이상 할머니의 실꼬리로 놀지 않는 나이가 되었다. 실꼬리는 그렇게 언제인지 모르게 자취를 감추었다. 칠남매 중 외할머니를 가장 많이 닮았다는 우리 엄마가 올해 고2를 맞으셨다. 엄마 얼굴에서는 외할머니의 모습이 보이고 나는 점점 엄마를 닮아간다.
오토바이에 솥 하나 걸면 가족 나들이 준비 끝. 어릴 적엔 오토바이 한 대에 온 가족이 타고 개울로 고기를 잡으러 갔다. 지금 생각하면 위험천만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땐 그랬다. 아빠 앞에 남동생이 앉고 난 아빠의 허리를 꼭 끌어안고 마지막으로 내 뒤에 엄마가 탔다. 게다가 오토바이에 솥단지도 하나 동여매고 마천동에서 팔당까지 바람을 가르며 달렸다. 얼굴을 찰싹 때리고 쏜살같이 비켜가는 바람 때문에 숨이 차올랐다. 아직도 눈을 감으면 그때의 그 바람이 분다. 충북 제천 애련리. 아빠의 고향 마을 앞에는 큰 개울이 있는데 덕동 계곡에서 시작된 이 물줄기는 주포천과 합쳐져 충주호로 흐른다. 아빠는 어린 시절 매일같이 그 개울에서 물고기를 잡으며 노셨단다. 그래서인지 물고기는 귀신같이 잘 잡으셨다. 1시간 남짓 기다리면 아빠가 놓아둔 어항엔 어김없이 물고기가 가득했다. 물론 거의 어른 손가락 2개 굵기 정도 되는 피라미였지만 가끔은 긴 수염을 단 퉁가리도 잡았다. 엄마는 불린 쌀에 물고기와 아욱을 손질해 넣고 고추장을 되게 풀어 벌겋게 어죽을 끓여주셨는데 입술이 파랗게 질릴 때까지 물놀이를 한 뒤 먹어서 있는지 그 맛이 꿀맛이었다. 동생과 나는 손질한 물고기를 초고추장 찍어서 생으로 곧잘 먹었는데 그 고소한 맛이 전어 맛과 비슷했다. 10살 꼬마는 어느새 40대 중반이 되었지만 건장했던 35 아버지의 따스한 등에서 들리던 기분 좋은 심장 소리를 나는 여전히 기억하고 있다. 사랑방 이야기. 내 고향 제천 백운면 애련리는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 공전역에 내려서도 철길을 걷고 재를 넘어 구불구불 오솔길을 한참 돌아야 닿을 수 있는 두메산골로 대여섯 가구가 오손도손 살아가는 동네였다.
자동차가 다니기 시작했을 때도 울고 넘는다는 박달재를 지나야 백운면이 나왔고 거기서 십리를 더 들어가야 애련리 우리 마을에 닿을 수 있었다. 엄마는 나를 임신하고 입덧이 너무 심해 다니던 직장을 휴직하고 애련리로 내려오셨다. 군대에 갔던 아빠도 산딸에는 다행히 제대를 하고 엄마 곁에 계셨다. 내가 태어난 한여름은 농사일로 모두 바쁠 때라 만삭의 엄마가 눈이 어두운 증조 할머니랑 집에 남아 식구들 식사를 챙기셨다고 한다. 그날도 일찌감치 저녁 준비를 하는데 갑자기 산통이 시작되었다. 10살이던 막내 고모를 내보내 얼른 동네 어른들을 불러오라고 했지만 다른 집도 죄다 논일하러 나가서 하는 수 없이 증조 할머니와 함께 사랑방에서 나를 낳으셨다. 눈이 잘 안 보이셨던 할머니가 더듬더듬 날 만지시더니 어허 고놈 납작이네 하셨단다. 다행히 순산을 했지만 23살 어린 나이 엄마는 어디에서 그런 용기가 났을까. 아이 낳고 누워있으니 해가 뉘엿뉘엿 지고 그제서야 제 너머로 들로 나갔던 식구들이 집에 돌아왔단다. 나는 그렇게 사랑방 납작이가 되었다. 사랑방은 원래 가부장의 공간이고 손님을 맞이하는 공간이다. 시골에서 생일잔치나 제사가 있을 땐 인근 마을에서 손님들이 온다. 하루 종일, 어떤 땐 며칠씩 사랑방에 드는 손님이 끊이지 않았고 할머니는 몇 번이고 막걸리와 상을 함께 내가셨다. 나도 종종 할머니 치맛자락 붙들고 건넌마을 잔칫집 음식을 먹으러 가곤 했다. 예전엔 사랑방에서 누에를 길렀고 한때는 앙고라 토끼를 키워 토끼털을 깎아 팔았다. 윗목에는 천장에 닿을 만큼 커다란 광주리가 있었는데 고구마를 가득 담아 두어 이듬해 봄까지도 날마다 화롯불에 고구마를 구워 먹을 수 있었다. 기나긴 시골의 겨울밤. 무서운 이야기를 들은 날이면 군불 뗀 사랑방 아랫못 소음 이불 속으로 꽁꽁 숨었다.
대학교 1학년 겨울이었다. 할아버지는 서울에 있는 우리 집에서 겨울을 보내셔서 겨우내 시골집이 비어 있었다. 학교 다니느라 몇 년 동안 가보지 못한 시골집이 문득 그리웠다. 부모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시골집 사랑방에서 두 명의 친구와 일주일을 보냈다. 친구들 모두 도시에서 나고 자라 시골 생활을 해본 적이 없었다. 도착하자마자 얼음장 같은 사랑방 아궁이에 불을 지폈다. 쌓여있는 장작을 가져다가 어렵게 불씨를 붙인 뒤 불씨가 꺼지지 않게 코끝이 까매지도록 바람을 불어댔다. 겨우겨우 아궁이에 불을 뗐지만 한참 비어있던 방의 냉기는 쉽사리 물러나지 않았다. 경험도 좋지만 엄동소란에 이 무슨 사서 고생인가 싶어 친구들에게 미안했다. 화로에 숯을 담아 방 안에 들여놓고 고구마도 구워 먹었다. 겨울날 먼 길을 헤치고 밖에서 군불 떼느라 한참 고생했던 우리는 방바닥이 따뜻해지고 배가 든든해지자 노곤해서 이내 잠이 들었다. 하지만 그날의 고생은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다. 소변이 마려워 벽을 더듬어 불을 켠 순간 사랑방에 뿌연 연기가 가득한 것이 아닌가. 큰일 났다 싶어 문을 활짝 열고 친구들을 깨웠다. 아마도 젖은 나무에 불을 붙였고 그게 완전히 타지도 않았는데 화로에 담아 방에 들여놓는 바람에 벌어진 일일 것이다. 천만다행으로 큰 문제는 없었지만 시골 체험의 첫날 신고식을 톡톡히 한 셈이다. 20년이 훨씬 지났지만 결코 잊을 수 없는 기억이다. 챙겨간 음식은 금방 거덜나서 며칠 동안 고구마를 굽거나 삶아 들기름 소금장에 찍어 먹었고 광에 있던 팥을 삶아서 꿀과 섞어 먹었다. 수도가 얼어서 집 위에 있는 우물에 얼음을 깨고 물을 길어다 끓여 먹어야 했고 세수도 대충하고 일주일 내내 머리도 감지 않고 지냈다. 우리는 꾀재재한 몰골로 두꺼운 외투를 껴입고 산책도 하고 꽁꽁 언 개울가에서 예쁜 돌도 주웠다. 어쩌다 만나는 동네 어른들께 해맑게 인사도 드리고 음식도 얻어다 먹었다. 하루는 산길을 돌아 재를 넘고 기찻길을 따라 걸어 공전역까지 가서 역 근처 구멍가게에서 이런저런 먹을 것을 사들고 해가 지기 전에 부지런히 되돌아왔다. 돌아오는 길에 어릴 적 기억이 떠올랐다. 서울에서 타고 온 열차가 너무 늦게 도착해서 역사에서 할머니와 밤새 모기에 뜯기며 새울잠을 잤었다. 할머니와의 추억이 떠올라 겨울밤 산길이 춥지 않았다. 지직지직 주파수를 겨우 맞춘 라디오에선 밤 10시면 윤상의 목소리가 들렸다. 우리는 시간만 되면 윤상이다 비명을 질렀다. 방 한쪽에 쌓여있는 노랗게 좀먹은 고전책을 읽기도 하고 너무 무료하면 할아버지의 화투장을 꺼내서 가지고 놀기도 했다. 또 긴긴 밤 친구와 제법 속 깊은 이야기도 늘어놓았다. 군불도 제법 잘 떼고 사랑방 생활에 익숙해질 무렵 우리는 아쉬운 마음으로 서울로 돌아왔다. 부모님은 내가 둘째를 낳을 때쯤 서울 생활을 청산하고 할아버지 계시는 애련리로 가셨다. 사랑채를 비롯한 옛집은 많이 낡아버려 이를 허물고 새 집을 지을 거라고 하셨다. 1월의 구멍가게. 봄만큼이나 겨울이 좋다. 봄은 목련과 매화와 벚꽃의 아스라한 색과 새싹의 야리야리한 연두빛이 좋고 겨울은 단연 눈이 있어 좋다. 앙상하던 나뭇가지 위에 눈꽃이 만발해서 좋다. 추위를 몹시 타기 때문에 몸은 겨울을 반기지 않지만 나는 내 그림 속 겨울이 무척이나 좋다. 눈은 하늘의 여백을 빼곡히 메우고 내려오며 세상의 모든 소음을 삼켜버린다. 깊고 깊은 고요 속으로 나를 안내한다. 겨울 여행길에서 만나는 함박눈은 낯선 곳에서 조우한 친구 마냥 반갑다. 발이 묶여도 좋다. 발이 얼어 시려도 좋다. 눈 덮인 산자락 아래 인적 드문 길가. 나지막한 둔덕 위로 구멍가게가 보인다. 빛바랜 양철 지붕은 은백색 옷을 걸치고 한껏 반짝인다. 숨막히게 차가운 공기 저편으로 회색 연기가 연통에서 소근소근 뿜어나오는 모습만 보아도 마음이 놓인다.
흩날리는 잔설이 햇빛을 반사할 때면 눈이 시리지만 그 날카로운 눈빛에 현혹되어 고개를 돌릴 수 없다. 마침내 나를 기다리는 그 구멍가게에 다다라 문을 조용히 열고 들어간다. 연탄 난로 위 모락모락 보리차와 구운 고구마가 기다리고 있다. 마음을 채우고 가야겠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낭독을 허락하신 남해의봄날 출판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멍가게 지은이 이미경 작가님은 본인을 구멍가게 화가라고 칭하셨는데 이분은 펜 수채화, 모사화라고 그런데요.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남해의봄날 출판사는 제가 1인 출판사 또는 독립출판사에 관심이 많아서 찾아보면서 알게 된 출판사인데 출판사 이름이 너무 예쁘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찾아보게 됐고 그리고 그 출판사의 책들을 주로 소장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출판사로부터 허락을 받아 이 책을 읽게 되었고 앞으로도 몇 권의 책을 더 읽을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출판사는 통영에 위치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나중에 여행지로 남겨둘 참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